따뜻한 봄이 어느새 내 눈앞에 yeah. 가까워지는 듯해 거리도 어느새 넌 바람만 봐도 난 좋은데 이런 느낌을 누가.
뭐야, 왜 얘가 지금 내 옆에 누워있는 거야? 민호는 어디 갔지? 하, 진짜 내가 미쳤지? 쟤는 뽀뽀한 거 기억 못하겠지? 아씨, 진짜.
아,
어떡하지?
죽을 것 같다.
안녕.
안녕하세요.
아,
아, 미치겠다 진짜. 안녕하세요가 뭐야, 안녕하세요가.
너무 어색한 거 아니야?
잘 잤어?
어, 잘 잤어. 근데 민호는?
아침부터 민호 찾네. 설마 민호 좋아하나?
깼냐?
솔직히 말은 안 해도
밥 먹자.
나 요리도 잘하네. 고마워. 야, 붕어국 맛있다.
어제 술을 그렇게 처먹었으니까 맛있지.
어제 일은 기억 못하겠지?
야, 너 어제 뽀뽀한 거 기억나냐?
아씨.
아침부터 이상한 소리 하지 마.
너 어제 술 먹다 얘한테 뽀뽀했어.
하지 마. 아, 술 먹고 실수할 수도 있지.
뭐야? 편드는 거야?
아니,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아무것도 아니었다고. 진짜 제발 잊어줘라, 제발.
미안.
아무것도 아니었어.
너도 어제 내가 끌고 오느라고 진짜 죽는 줄 알았다. 어휴.
미안해. 야, 근데 나 이거.
뭐, 더 달라고? 와, 염치 있냐?
야, 너 어제 기억나?
나도 이런 적은 처음이라서.
눈 뜨니까 여기야.
자,
고마워.
내가 쟤한테 뽀뽀를... 아이씨, 설마.
너는
<clears throat> 나 아무 짓 안 했는데.
국 더 먹을 거냐고.
아, 응. 더 먹어야지. 어, 되게 맛있네. 많이 줘.
지금 챙겨주는 거야?
많이 줘, 많이.
웬일이야.
아침에는 늘 떴을 때는 제일 먼저 생각이 나는 걸. 눈을 감으면 더 네가 보고 싶어. 이걸
이쁘다.
진짜 이쁘다.
오늘 밤 하루 종일 둘이서 놀자. 그냥 TV만 봐도 너무 좋아. 피곤하면 자고 그냥 잠만 자더라도 love you boy, I love you baby, I wanna be.
따뜻한 봄이 어느새 내 눈앞에 yeah. 가까워.